샤샤, 릴리 쟤 채널 봐주는 건 고마운데 말이 너무 심하지 않냐?
응, 응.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 아무리 조언이래도 내가 열심히 만든 채널 아트랑 영상을 저렇게 말하는 건 솔직히 기분 나빠.
그러니깐 쟤 조언이 아니고 그냥 우리 까는 것 같았어.
나도 좀 그런 생각 들더라. 구독자 800명이 대단하기는 한데 자기도 구독자 빵명부터 시작했을 텐데.
아, 이러려고 떡볶이 사주고 숙제까지 해주면서 채널 평가 받았나. 자괴감 들어.
에이, 그래도 덕분에 몇 가지 알았잖아.
그렇겠지? 근데 내 목소리 그렇게 이상해?
아니, 나는 네 목소리 좋다고 생각했는데.
고마워, 샤샤. 예의상 그렇게 말해줘서.
예의상 아니야. <laughs> 진심이야.
감동이야. 릴리야, 너 곧 있으면 구독자 1000명 되겠더라? 아, 봤어? 이제 한 70명 정도 남은 듯?
우와, 릴리야, 너는 구독자 진짜 잘 늘어난다.
1000명쯤이야. 이젠 나한테 식은 죽 먹기지. 너네는 구독자 좀 올랐니?
아, 나는 이제 30명 됐어.
나는 40명. 너희 내가 지난번에 말해준 거 고친 거 맞아? 그 사이에 겨우 10명씩밖에 안 늘었다고?
응, 수정하기는 했는데.
그랬는데? 너네 제대로 한 거 맞아? 응. 너희들 너무 안타깝다. 내가 다시 좀 봐줄까?
어, 그래줄 수 있어? 그러면 너무 고맙지.
응, 당연하지. 근데 이번엔 뭐 해줄 거야? 뭐? 뭘? 지난번에는 떡볶이랑 액괴랑 숙제도 해줬잖아. 설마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려고 한 거야?
아니.
그럼 오늘 학교 끝나고 햄버거 사줄게.
나는 그럼 후식으로 빙수 살게.
그래, 좋아. <laughs> 너희들 진짜 친구 잘 둬서 이렇게 조언도 해주고 하는 거야. 고마워. 아, 배부르다. 얘들아, 잘 먹었어? 응, 그럼 이따 저녁에 연락할게.
릴리야, 이따가 잘 부탁해.
응, 걱정하지 마. 아, 배부르게 먹고 왔더니 졸리다. 곧 있으면 얘네들이랑 전화해야 되네. 아, 졸린데 귀찮다. 아, 그렇게 하면 되겠다. 얘들아, 아까 먹은 게 좀 이상한가 봐.
어, 릴리야, 무슨 일이야?
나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. 뭐라고? 괜찮아? 아니, 안 괜찮아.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어.
헐, 어떡해.
너희가 햄버거랑 빙수 먹자고 해서 괜히 나 배탈 났잖아.